얘기하는 건데. 예.
이봉주 선수의 강점은 뭐라고 생각해요? 뭐 사람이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, 살면서 강점이라는 게 있잖아요.
예.
뭐 예를 들어서 끈기다, 뭐 집념이다, 뭐 비슷한 말이지만.
아, 글쎄요.
예.
<laughs> 그러니까 저는, 그, 승부욕이 좀 많은 것 같아요.
그게, 예. 아, 그래요?
예.
어, 좀 예상외네. 나는 그냥 뭐 끈기 뭐 이런 걸 줄 알았더니.
예, 뭐, 끈기도 그렇지만은,
예. 승부욕이라 하면 남한테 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승부근성 아니에요.
예, 예.
근성. 예?
그쵸.
그리고 그래서, 그리고 그, 그 승부근성이 막판 스퍼트를 할 때 삼십이 킬로미터, 삼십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큰 힘이 되는 것 같네, 보니까.
뭐 하나 있다, 그, 예. 예.
그쵸?
그쵸.
예?
그런 근성이 없으면 그걸 하질 못하죠.
예, 예. 예, 내가 키가 이쪽으로 이렇게. 근성이 라스트 스퍼트 할 때.
네. 그래서, 딴 건 모르겠는데, 그, 뭔가 하면은 남들한테 좀 지는 걸 좀 싫어하는 그런, 그런 게 좀, 예.
예. 예. 아, 아. 그런 게 있구만요. 그걸 내색을 밖으로 안 했을 뿐이지 그냥 꾹 하고 있구만요.
그쵸. 아내는, 내 아내는 그런 게 많죠.
예. 예. 혹시 충청도의 기질 있잖아요.
예, 예.
좀 꾹 참으면서도 어떻게 남들이 볼 때 고지식하고 생각하는데 원칙 막 뭐 하나 세우면은 옆, 옆눈 안 주고 가는 스타일 그런 것도 있지 않아요?
예. 예. 그, 그렇죠.
예? 예?
그런 게 좀 많죠.
예?
저 같은 경우는.
충청도 사람도 그런 거 있잖아요. 기질이.
예.
예. 남들이 볼 때는 고지식하다고 하지 막. 근데 나중에 보면 길게 보면, 예?
예.
이게 좀 빛을 발하게 되잖아요. 예.